이 시가요는 시편 삼 편과 여기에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아, 그래서 그 정확한 의미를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다만 아, 감정을 가지고 부르는 노래들이다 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아, 다윗은 하나님께 달려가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건져내시지 않으면 그의 대적들이 사자같이 자기를 찢고 뜯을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대적들은 누구입니까? 아무래도 다윗을 대적하는 다른 나라들이라 라고 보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자기는 다른 사람을 찢고 뜯은 적이 없고 손에 죄악이 없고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지도 않고 대적에게 까닭 없이 빼앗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의 대적을 쳐달라고 하나님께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대적자들은 그 대적자들의 이, 이 하는 행동들은 어떻겠습니까? 바로 그들의 이 다른 사람들을 뜯고 찢으며 손에 죄악이 있고 화친한 자에게 악으로 갚고 대적에게 까닭 없이 빼앗는 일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이죠. 자, 그러니 이 대적, 다른 나라들은 다윗의 화친의 조, 다윗과 화친의 조약을 맺었지만 기회를 보고 있다가 다윗을 배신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싸움을 걸었던 이 다른 나라들인 것이죠. 자, 게다가 이들은, 어, 한 명, 두 명 뭐 이런 식으로 적은 숫자라고 여겨지진 않습니다. 아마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있는 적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다윗은 하나님에게 호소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민족들의 모임이 높은 자리에 돌아오셔서 좌정하시고 만민을 심판해달라라고 합니다. 악한 자들을 끊으시고 의인을 세워달라고 합니다. 이후에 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조금 무서운 존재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매일 분노하신다. 그리고 죽일 도구를 예비하신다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조금 잔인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바로 전쟁을 준비하는 용사의 모습을 하나님의 이 모습으로 비유한 것입니다. 방패와 칼, 활, 죽일 도구, 불화살을 준비하면서 성 주변에 함정과 웅덩이를 파서 방어를 하는 용사의 모습을 묘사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성을 공략해서 기어오는 자들에게 쏟아내는 기름을 재앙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이겠습니까? 쳐들어오는 적들에 대해서 누구보다 더 앞장서서 준비하시는 용맹한 용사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다윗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크고 작은 배신들을 경험합니다. 정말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나를 돌아섭니다. 나는 아무 잘못이 없는 것 같은데도 연합하여서 나를 매도하고 내 대적이 되는 것이죠. 국제사회를 보아도 영원한 우방이 없고 자국의 이익에 반대되는 일들이 생기면 모든 관계들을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버리는 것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의 관계들도 이러한데 우리 영적인 세계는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사실 이 다윗과 같은 어지러운 대적들에게 오늘도 둘러싸여 있습니다. 오늘도 사탄은 호시탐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수많은 방법들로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참 외톨이와 같은 존재로 서 있는 것이죠. 이렇게 배신하는 대적들이 가득한 세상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음을 확인해야 합니다. 자, 다윗도요, 하나님 앞에 대적들의 죄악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는 분명히 그렇지 않음에 대해서 강조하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자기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어떠한 죄악도 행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뭐 이 사람들을 무너뜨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계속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대적하는 것은요, 물론 우리에게 아무런 흠과 죄가 없어도 가능한 일이기는 하지만, 만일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을 할 때에는 이건 다른 얘기가 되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에게서 죄를 발견하게 되면요, 그걸 집요하게 책잡아가지고 그 죄를 틈타서 우리를 반드시 넘어뜨리게, 넘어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당연히 평소에도 죄를 지어서 이것들로 대적들로부터 책잡힐 일들을 만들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예 죄를 시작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또한 특별히 이런 고난이 닥쳐왔을 때에는 더더욱 혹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은 없는지 돌아보아야 하면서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편에서 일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바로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것을 돌아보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여전히 죄악을 행하면서 하나님에게 하나님 내 편이 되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면 이게 무슨 꼴이 되느냐? 하나님 죄악과 한 편이 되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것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지요.
자, 그러므로 우리는 사방에 우겨쌈을 당할 때에 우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요, 여러 가지로 어, 정말 바른 목표를 가지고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어, 하지만 우리가 이 바른 목표를 아무리 우리의 이상이 바르고 우리의 뜻이 좋다 하더라도 그 방법을 폭력적으로 가져가거나 불법적으로 가져가거나 그렇게 해버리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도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른 행동으로 내 삶 속에서 죄악을 멀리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우리는 하나님이 친히 싸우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면 우리를 공격하는 세상은 바로 하나님의 대적이 자동적으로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면 세상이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어요. 왜요? 우리의 대적들은 바로 하나님의 대적이 돼버리는 거니까요. 자, 그때에, 그때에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요, 우리보다 앞서 나가시면서 먼저 싸우시는 용사가 되시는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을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통치하시는 왕일 뿐만 아니라 가장 앞서서 전쟁을 준비하시는 용사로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요, 의를 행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알아서 자동으로 다 일하고 앞장서서 그냥 싸워가시는 거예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은, 이 싸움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라고 인정하실 때에 우리는 정말로 마음껏 기도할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의 대적과 싸우실 것이기 때문이죠. 내가 걱정하거나 애쓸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은 이 전쟁에서 제일 다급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 전쟁에 그 명예를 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전쟁을 반드시 승리로 이끄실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자, 그러므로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 우리도 오늘, 오늘도 우리는 혼자 세상과 싸우는 것 같지만, 세상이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대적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편에 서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가장 먼저 앞서가시며 친히 싸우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아무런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무엇부터 해야 되겠습니까? 나부터 하나님 앞에서 죄의 길을 서지 않고요, 하나님의 의의 길에 먼저 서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앞서서 싸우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서 죄악을 멀리하시는 우리들이 되고 하나님의 대신 싸워주심을 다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호시탐탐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우리는 이 죄악의 세상 속에서 둘러싸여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편에 서 있을 때에 이 싸움은 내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믿고 고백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믿는 사람들에게 책을 잡고 이 믿는 사람들을 뒤엎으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이 싸움을 하나님께서 맡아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은 고민거리가 있고 많이 또 싸워야 할 모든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싸움에서 하나님, 우리가 안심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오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 특별히 요즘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또 욕을 먹고 있습니다. 또 많은 오해들도 있고 또 믿는 사람들이 잘못한 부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 모든 사태를 진정시켜 주시고 우리 믿는 사람들도 정말 이 마음에 하나님께서 앞서 싸우실 것이라는 것을 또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행동들을 선택해 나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사에도 또 많은 삶의 순간순간에도 세상은 우리를 이렇게 또 넘어뜨리려고 할 것인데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의의 편에 서 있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를 경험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코로나의 이 사태가 어서 진정의 국면으로 돌아서기를 원합니다. 어, 백신이 또 빨리 개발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어, 또 그리하여서 정말 어, 경제적으로도 이 코로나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 모든 것들에서 놓임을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육체적으로도 이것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없어지도록 하나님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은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또 자숙하고 우리가 또 우리를 다시 돌아보아야 되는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잘못한 것들은 없는지 돌아보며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기에만 앞장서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러 모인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어여삐 여기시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 안에 가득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데에 그 뜻을 고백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